오늘 아주 의미 있고 재미있는 시간을 함께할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말 그대로 인천 LH공사가 지역 주민들에게 드리는 선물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왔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참 좋은 그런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이 선물을 준 분들께 한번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인천은 어떤 곳이냐면 우리나라 역사에서 외적이 쳐들어왔을 때 전 근대 사회, 그러니까 강화도 조약 이전까지는 최후의 보루. 최후의 보루는 뭐냐면 외적이 쳐들어왔을 때 끝까지 피해서 버틸 수 있는 곳, 그게 최후의 보루예요. 예를 들면 몽골이 쳐들어왔어. 그럼 인천 강화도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는 끝까지 싸우는 거예요. 최후의 보루야. 근데 근현대로 오면서 어떤 곳이 되냐면 인천은요, 외적이 쳐들어왔을 때 최전선이 돼요. 그래서 나온 게 병인양요, 신미양요. 제일 먼저 싸우는 곳이 되는 거예요. 전근대 사회는 가장 늦게까지 버티는 곳이었고 근현대가 오면서 가장 먼저 싸우는 곳. 하여튼 역사, 반만년 역사 이래 인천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항상 외국과의 그 관계에서 늘 중심에 있었던 공간이에요. 근데 그건 옛날 얘기가 아니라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외국 나가려면 어디로 와야 돼요? 인천공항 와야 되잖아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이냐면 인천은 반만년 역사 이래 가장 열려있는 곳이에요. 가장 열려있는 곳이고 그 열려있는 공간에 사는 청춘들은요, 가장 도전적인 친구들이에요. 이게 늘 그래왔어요. 이게 인천의 전 정체성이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우리 인천에 사는 친구들한테도 항상 내가 인천에 살고 있어? 인천은 어떤 곳이야? 인천 사는 청년들의 역사성은 어떤 것인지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게 굉장히 도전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열려 있거든요. 어느 지역에 갇혀버리면 굉장히 보수적이고 폐쇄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인천은 열려있는 오픈된 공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고요, 굉장히 도전적인, 굉장히 진취적인 이런 모습들이 보이는 곳이 인천이다. 자, 오늘 바로 가장 열려 있었던 이 공간, 인천, 그리고 가장 도전적으로 살 수밖에 없었던 인천 사람들, 그 역사를 한번 제가 들려드리면서 아, 내가 그런 인천에 살고 있구나, 아, 나는 지금 이런 어떤 DNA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깨닫고 여기를 나가시면 오늘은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한반도 밖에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재외동포라고 합니다. 재외동포. 재외동포라고 하는 대략 한 750만 명 정도 있어요.
자, 그런데 그 750만 명의 역사를 거꾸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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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재외동포의 역사의 출발이 인천이야, 인천. 오늘 그 인천 사람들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당시 20세기 들어서 이 전 세계인들이 어떤 맛을 알게 되냐면 설탕 맛을 알게 돼요. 단맛을 알게 돼요. 그 사탕수수 재배를 하와이에서 대부분 했거든요. 노동자가 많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열심히 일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였냐면요, 돈 벌어서 빨리 인천에 돌아와서 여기서 이렇게 집 짓고 결혼해서 가정 이루는 거. 내가 여기서 좀 고생하면 그 꿈을 이룰 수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가서 열심히 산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돌아갈 나라가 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뭐 어떤 행정적인 문제가 발생하냐면 하와이를 갈 때 여러분 대한제국 여권을 갖고 간 거예요. 근데 그 대한제국 여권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하와이에 그냥 갇혀버린 거예요. 어찌 보면 하와이라는 섬은 그들한테는 갑자기 감옥이 돼버린 거예요. 완전히 절망인데 그 상황 속에서도 그들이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희망가. 이 풍진 세상에 나왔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때 이 남성들이 대부분 갔어요. 인천에 출발해가지고 남성들이 주로 갔는데 이때 이들한테 가장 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 문제 뭐냐면 나라가 망했다는 거 너무 충격적이었고요. 또 하나 뭐냐면 나라가 망하니까 개인적으로 공포감이 밀려와요. 어떤 공포감이 밀려오냐면 여기서 나 혼자 죽는 거구나. 가정을 이룰 수가 없었거든요. 대부분 남성들이기 때문에 여성들이 없었어요. 현지에 있는 하와이 여성들은 한국 남자들하고는 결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혼자 일만 하다 죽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굉장한 두려움이었어요. 그래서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인천 남성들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살자, 살아남자 라고 해서 인천에 자기 사진을 찍어서 보내요. 그리고 인천에 살고 있는 여성들한테 우리 하와이에 살고 있는 인천 사람들이요, 나 여기서 성공했소. 이곳에 오시오. 이곳은 지상 낙원이요. 겨울도 없소. 오면 내가 교육도 시켜줄 것이요. 그러니 나에게 오시오. 사진 보냅니다. 그때가 나라가 너무 어렵잖아요. 이제 여성들한테 사진이 온 시점은 이제 1910년 경술국치, 나라가 망하는 시점, 이제 계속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뭔지 모르지만 한번 사진 보고 한번 가보자 라고 해서 용기를 내는 또 인천 여성들이 있었어요. 사진 그거 보고 그냥 간 거예요. 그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사진 신부라고 합니다. 사진 신부. 사진 보고 간 신부들이란 얘기예요. 그 사진 신부 중에 한 명을 제가 만나볼까 합니다. 너무 어리죠? 17세.
예, 임옥순. 그 남편하고 그곳에서 결혼을 해요. 결혼하는데 아이를 12명을 낳아요. 이 사탕수수 노동자 남편, 그리고 사진신부 임옥순. 어쨌건 이 둘이 만나서 가족을 이루게 됩니다. 정말 이분들 열심히 사십니다. 꿈이 있었어요. 그 꿈이 뭐냐면 자기가 낳은 자식들한테만큼은요, 이 가난을 아이들한테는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정말 열심히 사십니다. 사탕수수 노동자, 파인애플 노동자, 닥치는 대로 일하면서요, 자신의 인생을 다 자식들 키우는데 다 모든 걸 바칩니다. 자신들이 죽을 땐 그 많은 자식들한테 작은 땅덩어리 하나 물려주고 죽는 것, 이게 그들의 꿈이었어요. 여러분, 이분들이 막판에 어떤 사업을 했냐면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나중에 투자를 하나 해요. 어디에 투자를 했냐면 카네이션 농장에 투자를 했는데 대박이 나요. 그래서 와이키키 해변에 있는 작은 호텔을 하나 인수하세요. 그래서 나중에 그 호텔을 처분해가지고 진짜 자식들한테 모두 하와이의 작은 땅을 다 물려주고 돌아가십니다. 그 사랑이 자식들에 대한 사랑으로만 국한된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 사진 한번 좀 보실까요? 안중근, 이봉창, 윤봉길, 너무 잘 알고 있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소위 위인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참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우리는 항상 그 결과에 대해서, 그 영광에 대해서만 우리가 기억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조금만 좀 생각을 해보면 안중근은 과연 무슨 돈으로 총을 구입했으며 무슨 돈으로 하얼빈에 갔으며 안중근의 변호사 비용은 누가 댔으며 이봉창, 윤봉길 역시 마찬가지죠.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그게 다 돈이거든요. 이분들이 움직일 수 있었던 그 돈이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혀 기억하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 기억의 단서를 제가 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끌었던 백범 김구, 그 김구가 썼던 백범 일지에 보면 아주 놀라운 문장이 하나 단락이 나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하와이를 가고 싶대요. 상하이에서 하와이를 가고 싶으시대요. 아니, 이분이 하와이에 무슨 서핑을 하기를 <laughs> 원하시나 왜 갑자기 뜬금없이 하와이? 근데 이유가 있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적고 계십니다. 내가 죽을 때 미주 하와이 동포들을 만나고 돌아오다 그 산, 그 바다에서 영원히 잠드는 것이 나의 작은 소망이다. 아니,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끌었던 이 백범 김구 선생이 하와이 동포들 만나서 감사합니다라는 인사 한번 하고 오는 게 자기의 소망이래요. 그러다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거예요. 왜일까? 여러분, 여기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재정, 그 재정의 60%가 바로 이 인천을 떠나 하와이에 정착한 그 사탕수수 노동자 사진 신부, 그들과 그들의 자식들에 의해서 운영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보시면 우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의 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큰 기여를 한 사람들이 바로 이 인천을 떠난 그리고 하와이에 정착했던 이분들이었다는 사실, 너무너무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분들 너무 놀라운 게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광복됐어요. 이분들이 이제는 새로운 나라가 시작됐다, 이제는 교육이다 라고 해서 그 돈을 이제는 인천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대학이 인천의 인자와 하와이의 하자를 합쳐서 인하대학교. 우리나라 교육에 있어가지고 이분들이 엄청난 역할을 많이 하세요. 저는 정말 가슴이 참 먹먹해지더라고요. 여러분들 여기 이야기했던 제가 이목순 그 남편 정말 평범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 가족들이 하나 둘 모여서 그들이 시대정신이 되었고 그들이 바로 역사가 되었다는 겁니다. 위대한 삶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이건 위대한 사람만이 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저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일들이 막 벌어져요. 그 사탕수수 노동자의 손자가 미주 최초의 한인 출신의 대법원장이 돼요. 그 사탕수수 노동자의 아들이 미주 최초의 한인 시장이 돼요. 이거 기적이에요. 대단한 일입니다. 미국 최초 한인 시장이 되었던 그 시장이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정말 뭉클해요. 자신의 국적은 아메리카, 미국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의 고향은 늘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자식들 키우면서도 인천 사람이라는 대한민국이라는 정체성을 끊임없이 자식들한테 알려주고자 했던 거예요. 인천을 떠난 인천 사람들이 만들었던 그 하와이의 작은 인천, 그들이 만든 100년의 역사, 오늘 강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